バグフフフフフ <laughs> 고마이라 오라버니는 너무 슬퍼서 그런 기다. <laughs> 이까지 그런 일을 겪을 필요는 없다. 아이가... 왜 그... 아태의 신비야? 날 거역하겠다면 여기서 완전히 없애주마. 그만해! 친구들을 괴롭히면, 더이상 가만있지 히 않겠어! 건방지구나! 인간주제에 날 막아보겠다는 거냐? 그래! 금비와 신비는 우릴 지키려다 이렇게 됐으니까, 이제 내가 지킬 차례야! 어리석은 것들, 죽음이 두렵지도 않느냐? 무서워! 당연히 무섭다고! 그치만, 신비랑 금비는 내 친구란 말이야! 그, 그래! 친구들을 해치지 마! <laughs> 얘들아! 어서 피해! 그러다 정말... 아니, 난 끝까지 함께 할 거야. 우린 친구니까. <laughs> 소원대로 해 주겠다. 안 돼! 아려야 도망쳐, 이 바보들아!